그죠? 그리고 여러분, 장비는 기어 라운지가 최고입니다. 기어 라운지에서 이거 다 정리해주고 가셨어요. 음. 자, 질문, 질문 받습니다. 질문. 질문 받아요. 헤드폰. 헤드폰은 이제 여러 개 많이 해본 결과 이 부스 안에서 듣는 용은 이게 최고예요. 이거 엠디아이 칠오공육보다 이게 전 좋습니다. 케이아이케이 케이엔에스 팔천사백. 저게 이제 친구들 모니터하는 용이고, 그리고 간단하게 들을 때 이제 요거, 요거 에이치디 이십오 젠하이저, 이거 되게 명기입니다. 그리고 어, 울트라손 헤드폰이랑 슈어 일오사공 이렇게 쓰고 있고, 어, 작업실 혼자 안 씁니다. 릴러랑 토일이랑 쓰고 있고, 요 방은 제 방이에요. 지금 아직 공사 중이라 옆에 이제 릴러 방도 있고 토일이 방도 있고, 여기는 사무실입니다. 그래서 집 따로, 작업실 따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어쨌든 헤드폰을 이렇게 쓰는데, 음, 슈어를 제일 자주 쓰는 것 같은, 같아요. 요거는 사실 청음할 때 좋아가지고 영롱하죠. 어쨌든 요것도 좋아요. 저렴한 가격대에서는 요거 사세요. 에이치디 이십오 요거 완전 좋아요. 밖은 지금 뭐 아직 복도는 공사 중인데, 음. 여기 지금 막 공사하고 있어가지고 복도는 공사 중입니다. 어쨌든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작업실 관련해서 궁금한 거 있으면 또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음, 이쁘죠? 작업실 한 열두 시간 있는 것 같은데 집이랑 딱 작업실이랑 반반 있어요. 열두 시간 정도씩. 음. 여기 숙식, 숙식 가능이죠. 근데 지금 너무 더러워서 숙식하기 좀 힘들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집 밥에서 먹고 출근하고 저녁은 밖에서 먹고 계속 작업하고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공사 다음 주에 끝납니다. 다른 사람 작업실은 구조 달라요. 어, 그 부스 때문에 뭐 제 방이랑 토일이 방이랑 거의 비슷한데 토일이 방은 부스가 없고 이제 릴러 방이 졸라 큰데 그거는 릴러가 올리면 보면 될 듯 합니다. 뭐야 이거. 음. 그리고 뭐 어쨌든 하, 이것만 달면 끝인데 저는 에어컨이 말썽이네요. 음. 갑자기 말이 없어지셨군. 상가 같은 곳 한 층을 만드신 건가요? 그죠? 여기 상가, 상가 건물입니다. 합정동에 있는 건물이고, 음, 여기 이제 뛰어가면 그 유카랑 테콘의 작업실 뛰어서 삼 초 거리입니다. 삼 초. 건물 나가서 삼 초. 방은 그냥 딱 건물 보고 저희는 그냥 딱딱딱 이렇게 나누자 하고 정했는데 뭐 딱히 그렇게 뭐 계산적으로 정하진 않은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나누자 하면 바로 오케이 하고 바로 공사 딱딱 하고. 음, 진짜 뛰면 삼 초 걸려요. <clears throat> 엄청 가깝습니다. 어쨌든 음, 당연히 월세, 월세겠죠? 작업실 삼 초 컷? 그건 힘들어요. 저는 지금 휴식을 즐기고 있기 때문에 나가, 나갈 수 없습니다. 나가면 위치가 노출되기 때문에 나갈 수 없어요. 어쨌든 요 건물, 건물 되게, 되게 깨끗해요. 합정에서 그래도, 어, 나름, 어, 최근에 지어져서 엄청 깨끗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구조 같은 것도 다 직접, 네, 뭐, 그죠? 다 아이디어고, 이 막 마감재나 이런 것들도 다 제 아이디어입니다.
밤에 고양이 시계 안 무섭나요? 어, 저 귀여워서 샀는데 딱히 무섭진 않아요. 월세 얼마요? 궁금해요. 월세 많이 나갑니다. <clears throat> 월세 많이 비싸요. 그냥 네. 근처에 맛집 있습니다. 맛집 있는데 음, 저는 요즘에 그 츠케멘을 좋아해서 멘타카무쇼라는 데를 자주 가요. 거기 완전 맛있어요. 조명? 조명 공사할 때 말씀드렸죠. 이거 막 색깔도 바뀌어요. 색깔도 바뀌고 그 뭐야 저기 저 레이 조명은 저 원래 전 작업실에서 쓰던 거 그거 그대로 그대로 갖고 왔습니다. 저것도 색깔 바뀌어요. 고양이 귀엽죠? 이거 보고 있으면 그 빠져든다니까. 딸깍딸깍. 어쨌든 음. 밤에, 밤에 봐도 안 무서워요 저거. 음, 귀여운데? 저 고양이 지금 그 현대백화점 어디냐? 여의도 더 현대 가면 살 수 있어요. 더 현대에 그 더 현대 사 층인가에 있습니다. 사 층 맞나? 사 층? 음, 찾아봐야 되는데 어쨌든 사 층에 무슨 소품 파는 데 이렇게 쫙 있거든요. 거기에, 거기에 있어요. 음, 그 아이에프씨 말고 더 현대로 가셔야 합니다. 색 바뀌는 거? 아유, 뭐 이렇게 리모컨이 있는데 누르면 바뀌어요. 제가 원하는 색으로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전 주황색이 좋아서. 가격 고양이 저거 한 십이만 원 줬던 것 같은데 그, 그 정도 합니다. 십, 십몇만 원. 사 층이 맞나? 음, 어쨌든 지금 가면 있어요. 저게 제가 산 녀석이 이제 남자, 남자애고, 요 여자애는 여기 이제 진주 목걸이 끼고 있어요. 짱 귀엽죠? 근데 이게 그 좀 깐깐해. 수평이 안 맞으면 꼬리가 멈춰. 그래서 수평을 잘 맞춰놔야 합니다. 어쨌든 뭐 이게 다예요. 작업실 깔끔. 지금 막 장비 더 연결해야 되는데 아, 이사는 지옥입니다. <clears throat> 음. 고양이 사면은 이렇게 들어있어요. 귀엽죠? 이게 진짜 전 이게 제일 뿌듯합니다. 그리고 이 그림, 그림 되게 비싸요. 라블이랑 맥캔님 작업실도 가까워요? 어, 얘네는 횡단보도 건너면 바로 있습니다. 횡단보도 건너면 바로 있고, 스튜디오에 지금 토일이랑 저 있어요. 토일이 뭐 장비 새로 사가지고 옆방에서 뭐 하고 있고, 저거 러그는 이거 그 웹보이가 줬어요. 이거 카카오 그거던데? 센바이펜님이랑 카카오 프렌즈 요겁니다. 여기 막 애들 그려져 있던데 어떻게 보면 이렇게인가? 응. 요게 춘식인가? 요거? <clears throat> 어쨌든 집에서 작업하는 것과 작업실 따로 쓰는 거의 장단점? 이게 원래 집 작업실을 저는 좋아했는데 그 이게 뭐랄까 확실히 분리되어 있으니까 좋아요. 뭔가 출근하는 기분도 나고 아침에 일어나서 햇볕도 볼 수 있고 그런 장점들이 있습니다. 음, 어쨌든 음. 짠. 오면은 이제 저, 저도 녹음하고 싶어요, 사실. 녹음할 맛이. 주황색 러그는 없습니다. 이거 벽만 주황색이고 나머지는 없어요. 음. 그래서 여기 소파도 놓고 해야 되는데 하, 너무 귀찮아요. 음. 토이 간다. 음. 어쨌든 이렇습니다. <clears throat> 어, 저녁 먹어야 되는데 저녁 먹을 시간이 애매하네. 어, 맞아요. 기육 습에 같이 있었어요. 아이고, 일단 뭐 이거, 이것도, 이것도 저거예요. 저거 전구랑 연동되는 거. 점메추 저녁 메뉴 추천이죠? 자, 저녁 메뉴 추천해드립니다. 짠짠짠. 어딨냐. 저녁 메뉴는 자, 이제 홍대, 홍대 쪽에 계셔야 됩니다. 홍대 쪽에 계시면 여기 있어요. 멘타 카무쇼. 요게 진짜 어, 싹꿀 맛입니다. 요거 저 요즘 맨날 가요. 거의 맨날 가서 먹습니다. 그래서 이게 여기 좋은 점, 작은 거, 중간 거, 큰 거 가격 다 똑같아요. 여기 상수역 근처에 있습니다. 여기 꼭 가서 드세요. 짱맛. 별점? 별점 사 점 육 점인데? 오, 츠케멘. 이거 중짜 드시는 거면은 이제 조금 위가 크신 분. 음. 그 맥캔은 소자도 남기더라고요. 그리고 그 뭐야, 라블랑켓은 대짜도 그냥 먹습니다. 역시 대짜 먹는 거 보면 신기한데, 저는 그 실험을 해봤는데 이제 소자 먹으면 딱 한 젓가락이 아쉽고, 대짜 먹으면, 아, 중짜 먹으면 한, 한 젓가락이 남더라고요. 대짜는 못 먹겠어. <clears throat> 그거 먹는 그 라블랑켓 보고 있으면 아주 신기합니다. 작업실 근처 맛집? 방금 추천해드린 것도 작업실 근처인데 여기 맛있고요. <clears throat> 아직 그 좀 맛집을 찾고 있어가지고. 음. 근데 요, 요 거리에 맛있는 게 많던데, 그 여기 뭐야, 합정역, 요 합정역 오 번 출구 나와가지고 여기 지나가면은 요 오 번 출구 지나가는 요 거리에 다 맛있는 게 많아요. 음. 어쨌든 음, 먹을 땐 많아서 좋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에도 어, 맛있는 집들이 몇 개 있어가지고 음, 아주 좋아요. 음. 합정 마루돈가스 먹어봐요. 마루돈가스. 자, 일단 사진 봅니다.
오케이. 아, 요거. 오케이, 오케이. 맛있어 보이네요. 이거 먹겠습니다.
어 뭐야, 라이브 중이야?
예.
라이브 중이면 또 참여해야지.
참여해야지.
왔다.
Hey bro, what's up bro?
왔다.
What's up bro?
씨발놈들아.
어휴.
뭐 사과해.
미안해.
확실하게 사과해야지.
What's good, yo?
그거 볼래? 작업실?
어, 그래, 보자.
Good, yo.
한번 토일이 작업실도 쓱.
그 이런 주황 그 초록색 벽이 좀 사고긴 한데.
어, 그, 그거 빼고 이제 쓱.
<laughs> 그거 빼고 어떻게 볼 수 있냐?
<laughs>
여기 여기 또 보여줘야지.
짜라짜라짜.
따란.
짜, 짜, 짜.
따라다라따.
어,
따라다라따라.
어, 예. 아, 여기 초록벽을 볼 수밖에 없구나.
어, 볼 수밖에 없어.
어쩔 어쩔 수 없지.
<laughs>
볼 수밖에 없어.
잠깐만, 이거 빼면 안 되잖아.
음.
뭐하러 가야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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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거 틀면 사고야.
사고지. 실수할 뻔했어.
여긴 엄청 커.
이거 언제 거지?
왜 이렇게 넓어.
마셔봐, 언제 거야?
삼 일 된 것 같아요.
어따. 곤란하네. 이거 설마 그때 나랑 같이 산 이디야인가?
맞지?
<laughs>
난 전부 잡았거든 기회 feeling like whoa.
오우.
날 잡을 생각하지 마라 너무 높아져 위에. Whoa. 이제 천만 오천만 약에서 열여섯 마디에 빨리 찌다 열지만 일진 토일형 뒤에 마치 새끼들 뛸 준비해 feeling like whoa.
어, 이거 스피커 좋다.
Feeling like whoa. Yeah. Feeling like whoa. I'm so feeling like whoa. 난 죽어도 얌전히 못 다녀 cause 이십이 인치 스포츠카 라이더 누가 줄지 모르겠음 그냥 날 팔어 릴러말즈 안 팔어 힙합 안에 그냥 난 살아 어디 가면 스펙.
여기가 크게, 어.
공간감.
응, 이거 좋은데, 스피커?
스피커 괜찮지?
응. 어, 상당하네. 이거. 상당하네.
이거는 야무지다니까.
상당하죠.
응. 어, 도망가야겠다.
You must step back 어딜 어딜 봐. 너 감히 누구라고 날 지켜. Bring it on. Step back, step back, silly girl.
알 수 없는 걸.
어. 음, 토일이 방은 공사 다 됐고, 여기 릴러 방인데 릴러 방은 공사가 덜 됐습니다. 어휴, 도망가야겠다. 자, 신기한 거, 이렇게 노래가 탁 나오다가 내 방문 딱 닫으면 바로 안 들리죠? 아이고, 두 개 다 닫으면 자, 완전 차단. 아, 저기 있으면 기빨려. 음, 도망간 거 맞습니다. 저기 있으면 아, 상당히 곤란해져요. 음, 신기하죠? 자, 이러고 다시 문 탁 열고 나가면 뭐가 방방방방 울리겠죠? 그리고 별풍선 계좌로 입금해 주시면 됩니다. 어, 노래 껐구나. 멀쩡하군. 어쨌든 여기, 여기 거실도 한번 보여드리면 거실 대충 이렇습니다. 제가. 엠비티아이 아이엔티제이, 아이엔티제이 방음공사 이거 제가 나중에 한번 스토리에 올리겠습니다. 빨리 공사가 마무리가 돼야 되는데 또 닫으면 싹. 어, 뭐야, 이건 노래 끈 거고.
제가 보기엔 이 정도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베이스 트랙 하고 하면.
책상을 빼는 게 나아, 나으려나?
네, 네.
근데 책상을 좀 뺄까?
책상을 빼지.
응.
책상을 좀 빼야 돼. 근데 이거 스피커 선.
여기, 여기 넓어요. 괜찮아.
어쨌든 먼지 들어간다고 문 닫아놓고 살래요, 당분간은. 이게 뭐야, 완전. 아휴. 어쨌든 뭐 이런 식으로 생겼는데 어쨌든 이렇습니다. 자, 짠. 완전 같은 장소 다른 느낌.
그죠? 공사는 아저씨들 뭐 여덟 시, 아홉 시에 와서 다섯 시 되면 가시더라고요. 어, 어쨌든 그렇습니다. 요거 토일이가 저한테 준 건데 마우스 패드 그 나눔합니다. 마우스 패드 두 개. 두 개 나눔. 음, 지하 맞아요. 음, 제 방이랑, 제 방이랑 토일이 방이랑 같이 끝났는데, 제, 저는 이제 와서 부지런하게 청소를 다 한 거고, 토일인 장비가 아직 안 와가지고 청소를 못 한 거고. 근데 솔직히 이 마우스패드 어디다 쓴다고, 어? 다들 가져가면 이제 버릴 거잖아요. 그죠? 어? 안 쓸 거 다 알아, 당신들. 아유. 뭐 어쨌든 저는 이제 끄고 잠시 휴식을, 휴식을 취해야겠습니다. 청소 못한 거죠. 장비가 안 왔는데 청소, 청소 못한 거지. 못한 걸까? 근데 와서 중간중간에 하긴 했어요. 그리고 원래 공사 끝나면 업체가 청소해주는데 지금 계속 먼지 날려서 청소를 뭐 못했지. 어쨌든 아 그리고 작업실에서 제가 또 조만간 재밌는 걸 몇 개 찍을 겁니다. 어, 네, 찍을 거예요. 그, 말해버렸군. 여기서 무언가를 찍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뭐 이것저것 하고 지금 계획하고 있는 게 좀 많아가지고 그런 거 이것저것 알려드릴게요. 다들 빠이빠이. 빠이빠이. 안녕.